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제주 4.3 사건으로 다시 돌아가서 제주 4.3 사건 진상규명 및 희생자 명예회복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던 한광덕 위원, 육군소장이시요. 그분이 사퇴하게 되는 그 과정, 그 다음에 그래서 보고서 내용이라든가 특별법 시행 과정의 모순점에 분개해가지고 사퇴한 과정에 대해서 당신이 한광덕 위원이 직접 쓴 글의 내용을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제주 4.3 사건 진상규명 및 희생자 명예회복위원회 사태의 변인데, 최종 보고서 채택 과정과 보고서 내용의 문제, 특별법 시행 과정의 모순, 이것이 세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내용 전문을 여러분들에게, 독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최종 보고서 채택 과정입니다. 박원수 변호사의 지휘하에 작성된 보고서 초안은 4.3위원회 6차 회의 2003년 3월 20일자입니다. 6차 회의의 심의에 회부되었었으나 위원들 간의 의견 차이로 심사 진행이 불가능하자 별도의 심사위원회를 구성하여 토의 후 다음 회의에 재회부토록 했었고, 이를 위한 심사소위원회에 참석했던 국방부 위촉의 김종곤 위원이 도중에 사퇴를 했던 것입니다. 김종곤 위원은 4.3 사건 무장폭동의 정당성을 가설로 세우고 희생자 일방의 주장만이 반영된 보고서 초안이 채택되면 정부 보고서가 대한민국 정부를 부정하는 자료로 활용될 것을 우려하여 사퇴를 천명했던 것입니다만, 김종곤 의원의 사퇴도 밖에서 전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김종곤 의원의 사퇴하에 통과된 보고서 수정안이 4.3위원회 7차 회의에 회부되었을 때 2003년 3월 29일입니다. 국방장관을 대신하여 대리참석한 유보선 국방차관은 추가 수정이 완료될 때까지 보고서 채택을 유보하자고 제안했고, 신용하 위원은 현재까지의 수정 내용을 반영하여 최종 보고서를 1개월 내에 발간 배포하고 향후 6개월 이내에 추가 자료가 나올 경우에 조건부로 수정 보완하자는 제안을 한 상태에서 고건 위원장은 신용하 위원의 제안을 수용함으로 김종곤 의원의 사퇴는 묻히고 말았던 것입니다.
최초 보고서를 발간하고 6개월 내에 새로운 자료나 증언이 나타나면 추가 심의를 거쳐 수정한다는 조건은 군과 경찰의 주장도 반영해야 한다는 필요성을 인정한 듯 했으나 6개월 후 실제로 376건의 수정 요구가 접수된 것은 철저히 무시되고 말았습니다. 박원순 기획단장은 376건의 수정 요구 중 33건이 채택되었다고 했으나 그것은 개념의 보완이 아닌 단지 단어 수정에 불과했기 때문이며 이와 같은 절차를 밟았던 최종 보고서가 4.3위원회 8차 회의 2003년 10월 15일에 회부되었던 것입니다. 이 8차 회의에 임한 경찰과 국방부 위촉의 4.3위원 전원은 최종 보고서의 통과 저지를 위해 나름대로의 노력을 다했으나 역부족이었습니다. 필자는 발언할 내용을 10개 항의 문서로 준비했었습니다. 발언권을 얻어 남로당의 4.3 사건 개입이 한눈에 확인되는 노력인민, 남조선 기관지입니다. 남로당 기관지인 노력인민의 1948년 6월 8일자 보도를 복사하여 4.3위원 전원에게 배부하고 준비한 발표문을 낭독했습니다. 그러나 고건 위원장은 도중에 발표를 중단해달라고 요청한 후 발표 내용은 문서로 채택할 것을 약속하고 4.3 사건 진상조사 보고서의 채택을 선언했던 것입니다. 도저히 있을 수 없는 날치기 통과였습니다. 경찰 위촉의 이황우 위원과 국방부 위촉의 유재갑 위원, 유재갑 의원은 김종건 위원 후임입니다. 유재갑 위원 그리고 필자는 보고서의 서명란에 모두 부동의, 동의하지 않는다 그럽니다. 동의 불가 표기를 하고 현장에서 사퇴를 선언했고 초별도의 사퇴서를 국무총리 앞으로 발송했음도 아울러 기록으로 남깁니다. 첨부 내용 2, 3입니다. 보고서 내용의 두 번째는 보고서 내용의 문제점입니다. 국방부와 경찰 위촉에서 전 4.3위원이 부동의 서명을 했던 제주 4.3 사건 진상조사 보고서에는 있을 수 없는 모순이 있다는 사실 하나만 강조합니다. 그것은 서문과 결론의 불일치입니다. 서문에는 4.3 사건 전체에 대한 성격이나 역사적 평가를 내리지 않고 이는 후세 사건들의 몫으로 남긴다는 고건 국무총리의 발언을 명기해 놓고도 남로당 중앙당의 직접적인 지시가 있었다는 자료는 발견되지 않았다는 일방적 주장으로 경찰과 서청의 탄압에 대한 주민들의 무장봉기였다는 역사적 평가를 내려놓고 주민 피해에 대한 최종 책임은 이승만 박사에게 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황당한 결론을 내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결론에 따라 대통령 노무현은 2003년 10월 30일 반백년의 제주 4.3 사건 희생자 발생과 관련하여 대한민국 건국 대통령의 군 통수권 행사에 대하여 정부 차원의 공식 사과를 하는 불가사의가 발생했던 것입니다. 이 모순은 박원순 기획단장이 보고서 작성 전문위원 선발 시에 경찰 출신은 배제한 채 한 명의 군 출신에 나머지 3명은 모두 제주도 출신을 기용하고 군 출신과는 6.25 전쟁 이후 부분만을 기술한다는 고용계약을 맺으면서부터 출발했던 것입니다. 군 출신한테 6.25 전쟁 이후 부분을 하라는 것은 전문 영역을 뺀 거야 아닙니까? 4.3 사건, 직접적인 4.3 사건 기술하지 말라는 것이죠. 자, 셋째, 특별법 시행 과정의 모순입니다. 제주 4.3 특별법의 시행 과정에도 모순이 있었습니다. 희생자 신고는 진상규명의 기초에 실시되는 것이 논리적 절차임에도 4.3위원회가 구성된 2008년 8월 28일 되기도 전에 희생자 신고 접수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2000년 6월 1일 접수가 시작되었다는 사실이며, 신고기간 추가 연장 2001년 3월 1일부터 5월 31일로 해서 14,028명의 희생자 접수가 완료될 때까지도 희생자 심의 규정은 전혀 토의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이로 인해 명예회복이 반드시 되어야 할 희생자와 결코 허용될 수 없는 대상자가 모두 신고를 마치는 결과가 초래되었고, 심지어는 일부의 대한민국 훈장 수상자와 군인 혹은 경찰 출신까지도 희생자 신고를 하는 기현상이 발생했던 것입니다. 이 현상은 김석수 총리의 4.3 위원장 시절 문제로 제기되어 재검토의 지시가 있었음을 밝힙니다. 당시 훈장 수여자의 유가족에게 왜 명예회복을 원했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4.3 사건 명예회복 대상자가 되면 차후에 5.18 희생자처럼 보상도 받을 수 있다는 신고기간 중에 독려가 통했다는 사실도 확인할 수 있었음을 이 기회에 밝힙니다. 끝으로 제주 4.3 평화공원의 명칭과 관련하여 오늘날의 운영 실태까지 국민들의 관심이 집중되어야 하겠기에 한 가지만 더 기록으로 남깁니다. 제주 4.3 평화공원의 명칭 선정을 위한 회의는 이한동 국무총리 시절에 있었습니다. 필자는 48년 4월 3일은 무장대와 경찰 간의 살육이 시작된 날로서 평화가 상징될 수는 없으나 4.3을 강조하려면 제주 4.3 위령공원으로 하고 평화를 강조하려면 4.3을 빼고 제주평화공원으로 하자는 제안을 했었습니다.
대부분 동의하는 상황에서 강만길 위원이 제 의견에 강한 반론을 제기한 바 그 요지는 4.3 사건은 먼 역사적 관점에서 최초의 통일 시도로 보아야 할 것이기에 제주 4.3 평화공원이 되어야 한다는 주장이었습니다. 명칭 결정은 유보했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그 어떤 과정을 밟았는지 궁금합니다. 오늘날의 제주 4.3 평화공원이 강만길 씨가 주장했던 최초의 통일 시도를 기념하는 공간으로 활용되는 것은 아닌지 하는 의구심을 떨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박원순 씨도 참여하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는 제주도 강정마을의 해군군항 건설 거부 운동에도 만에 하나 강만길 씨의 평화가 숨겨져 있다면 대한민국은 과연 어디로 갈 것입니까? 하고 싶은 말은 더 있으나 글을 쓰다가 보니 국군의 날 아침에 되어 여기서 줄이면서 현역의 국군 장병들에게 국군의 날을 축하하고 튼튼한 대한민국 국방을 온 국민과 함께 기원합니다. 자, 여기 참고 자료가 있습니다. 펼쳐서. 자료는 1, 4.3 사건 진상조사팀 20명인데 그 명단이 여기 찍혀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수석 전문위원 양조훈, 보고서 작성 전문위원 나종삼, 장준갑, 김종민, 박찬식, 조사요원 김혜자, 장윤식, 김은희, 조성희, 배성식 등 15명. 또 자료 2에는 보고서 작성 기획단 위촉직위 위원으로 9명이 있습니다. 강정호, 강창일, 고창후, 김순태, 도진순, 오문규, 유재갑, 이경우, 이상근. 그리고 자료 세 번째 4.3위원회 위촉위원 이 명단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강만길, 김삼웅, 김점곤, 김정기, 박재성, 박창욱, 서중석, 신용화, 이돈명, 이황우, 임문철, 한광덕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 네 번째는 수정안 심사소위원회로 해서 명단이 나와 있는데 국무총리, 국방장관, 법무장관 김삼웅, 또 김점곤, 또 신용화, 간사로 박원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 구체적으로 다음 시간에는 한광덕 위원이 발표한 내용인데 제8차 제주 4.3 위원회에서 정부 보고서의 문제점을 지적한 그 글이 있습니다. 그건 뭐 좀 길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한광덕 위원이 제주 4.3 사건 정부 보고서 초안이 뭐가 문제가 있느냐 하는 걸 지적한 내용은 다음 시간에 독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십시오.